외국인들이 가장 놀라는 한국의 식문화는 하나의 찌개에 여러 사람이 숟가락을 넣어 떠먹는 방식입니다. 입에 넣었던 숟가락으로 다시 찌개를 뜨죠.
저기 앞접시 있는데?
아, 밥공기에 들어 먹는 게 더 맛있거든요.
당연히 위생상 좋지 않은 문화죠. 하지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러한 방식에 큰 문제의식을 느끼지 않고 살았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통계청에서 조사한 바꿔야 할 식습관 일 위는 찌개, 반찬 등을 다 같이 먹는 행위였습니다. 양념이나 소스를 공유하는 것도 마찬가지였죠. 여러 사람이 상에 둘러앉아 여러 가지 반찬을 함께 공유하는 방식의 식문화, 두레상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식사를 하는 나라는 서양은 물론 아시아권에서도 매우 드뭅니다. 우리는 왜 언제부터 이렇게 먹었던 걸까요?
비하인드.
여러분은 이 장면에서 어색함을 느끼시나요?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죠? 실제는 어땠을까요? 당시의 모습은 그림 속에서 찾을 수 있죠. 천팔백사 년 조선시대 개성의 칠십 대 노인 예순네 명의 경로잔치가 열렸습니다. 이렇게 많은 노인들이 모이는 일은 이례적으로 꽤나 큰 행사입니다. 그런데 이 그림에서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어르신들이 일 인 일 상을 받았다는 것인데요. 그림에서 보이는 상은 이런 형식의 다리 없는 소반으로 추정됩니다. 여기 보면 시중을 드는 남자도 상을 나르는 아낙들도 소반채로 들어 옮기고 있죠. 그러니까 사극에서 식사 장면은 바로 이런 게 맞는 거죠. 이렇게 커다란 상에서 음식을 공유하면 더 편하고 효율적인데 번거로움을 무릅쓰고 소반을 이렇게나 많이 준비했던 이유가 뭘까요? 천칠백십구 년 숙종이 중신들을 모아 잔치를 열었습니다. 여성들도 각자 상을 받았습니다. 농부들이 일을 하다 점심을 먹는 이 그림, 비록 밥상은 없지만 각자 밥그릇 하나에 반찬 접시가 두 개씩 보입니다. 이 정도는 공유해도 될 법한데 따로 먹습니다. 이렇게 천민조차도 하나의 그릇에 여러 사람이 숟가락으로 함께 퍼먹지는 않습니다. 함께 먹는 문화가 전통이었다는 건 오해입니다. 사실 이러한 밥상이 양인들의 표준 밥상이었습니다. 그 와중에 밥그릇 정말 크죠? 십육 세기까지 유럽에서는 귀족들도 손으로 음식을 집어먹었습니다. 위생 문제가 대두되면서 십칠 세기부터 이탈리아의 귀족들이 포크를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점차 유럽 전체로 퍼져나가 일반인들까지 모두 포크를 사용한 것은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혁명 이후부터였죠. 재밌는 것은 프랑스 혁명 중에 포크가 두 갈래에서 세 갈래로 바뀌었는데 자유, 평등, 박애를 상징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수저를 사용하고 독상으로 밥을 먹은 것이 위생 때문이었을까요?
어른부터 식사를 시작해야 한다. 식사 중에는 떠들지 말고 다 먹어도 먼저 일어나지 말거라.
무려 이천 년 전 공자님의 말씀입니다. 조선시대 식문화는 유교의 영향이 절대적이었습니다. 정작 중국은 북방이민족 시대였던 원과 청을 거치면서 유교 문화의 색채가 많이 옅어졌는데 조선은 그렇지 못했죠. 중국 후한시대. 이렇게 밥상을 내어오는 것이 남편을 향한 공경과 신뢰를 나타내는 행위라는 것이죠. 때문에 무거운 상을 사용하기보다는 가벼운 소반을 사용하게 된 것이 독상으로 식사하게 된 이유입니다. 당시 양반집에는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 소반이 최소 스무 개 정도는 있어야 했고, 잔치를 할 경우에는 상인에게 소반을 빌려서라도 독상을 고집했는데요. 그러니 가난했던 양인들이나 노비들조차 좋은 소반을 사용하지는 못할 망정 식사 자리에서 함께 수저를 섞는 것은 예를 벗어난 행위라고 생각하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부터 수저를 섞었을까요? 구한말 서양 문물이 들어오면서 소반이 사라지기 시작했는데요. 일제강점기 때부터는 소반도 일본의 차부다이가 변형되어 크기도 커지고 모양도 다양해졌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동아일보에 기고된 글 중에 외상을 절대 폐지, 가족이 한 식탁에 라는 제목으로
독상 제도를 버리고 전 가족이 한 밥상에 모여 앉아 같이 먹으면 식욕도 증진되고 반찬이 적어도 휘젓지 않고 남는 반찬이 별로 없어져 좋을 것이다.
스키야키나 나베 같은 일본의 식문화의 영향을 받아 우리도 함께 먹게 되었다는 설도 있지만, 그보다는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 음식을 공유하게 되었다는 설이 설득력 있는데요. 전쟁과 피난길에 밥상과 식기는 당연히 없을 것이고, 부족한 식량을 함께 먹기 위해서는 섞어 먹고 끓여 먹고 나눠 먹어야 했으니까요. 따로 덜어 먹으면 정이 없다는 이야기도 여기서 시작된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먹는 것은 전통 문화도 아니고 수저를 섞지 않는다고 해서 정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시대가 바뀌고 생활 방식도 바뀌듯 음식 문화도 이에 맞춰 바뀌고 있는 것뿐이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